바리스타 익스프레스 임프레스는 수동 에스프레소 머신의 진화를 보여줍니다. 복잡한 수동 에스프레소 추출 과정을 보다 간편하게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새로운 바리스타 익스프레스 임프레스는 브레빌을 대표하는 베스트셀러인 바리스타 익스프레스가 업그레이드된 버전입니다. 2009년에 첫 출시된 바리스타 익스프레스는 일반 소비자를 위한 컴팩트한 사이즈의 상업용 에스프레소 머신의 4가지 핵심 요소를 그대로 적용하여 에스프레소 머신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였습니다.
스페셜티 커피는 숙련된 바리스타가 기교와 테크닉을 통해 수작업으로 완성할 때 비로소 최고의 맛을 낸다는 것이 정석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하지만 그 정도 수준의 테크닉이 필요한 머신을 다루려면 배우고 연습하는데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에스프레소 머신을 처음 경험하는 분들에게는 tamping 단계가 무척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잘된 tamping이란 어떤 것일까요? 10kg 정도의 압력을 어떻게 측정할 수 있을까요? tamping은 커피 맛을 좌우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적절한 tamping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에스프레소가 과소 추출되거나 과대 추출되기 쉽죠.
쉽게 지저분해진다는 문제도 있는데 숙련되기 전까지는 tamping 과정 중에 분쇄 커피를 흘리게 되는 것이죠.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이번 제품 설계의 주안점이었습니다.
브레빌 에스프레소 머신들의 tamping 기능을 살펴본 후 절충 형태의 tamping 기능을 적용해보기로 했어요. 수동보다는 간편하지만 자동보다는 즐길 수 있는 요소가 더해져 소비자가 원하는 대로 결정할 수 있게 말이죠.
어떻게 하면 지저분하지 않게 추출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수동 방식을 더 적용하면서도 편리하게 추출할 수 있을까? 동시에 이 모든 것을 컴팩트한 사이즈에 어떻게 다 담아낼 수 있을까? Dosing 역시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 분쇄 사이즈와 분량을 정확하게 설정하는 것이 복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변수 중 하나를 제거해 이 과정을 단순화함으로써 포터필터에 이상적인 분쇄 커피량을 담을 수 있는 방법을 모색했죠.
저희 팀은 소비자들이 겪는 어려움을 스마트하게 해결해줄 세 가지 기능이 탑재된 임프레스 퍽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첫 번째는 dosing입니다. 분쇄 커피가 포터필터의 가운데로 들어가게 함으로써 균일한 퍽이 형성되어 최상의 추출이 이루어지게 합니다.
실시간으로 적용되는 스마트한 dosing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tamping 시마다 dosing 레벨이 표시되어 dosing된 양을 알려줍니다.
예를 들어 dosing된 양이 너무 적을 때는 양을 더 추가해야 함을 알 수 있고, 적절한 양이 dosing되면 녹색불과 스마일이 표시되죠. 원두량의 변수를 제거해 사용자들이 분쇄 사이즈에 집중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25단계의 정밀 설정 중 원두에 맞는 정확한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요소는 탬핑 어시스트 기능으로 심플하지만 사용자에게 재미를 안겨주는 요소죠.
레버를 눌러 커피 퍽에 10kg의 일정한 tamping 압력을 가할 수 있습니다. 7도 각도의 바리스타 스타일로 tamping이 마무리되는데요. 숙련된 바리스타가 tamping하는 모습을 그대로 본떠서 설계한 것으로 표면에 떨어지는 분쇄 커피 양을 줄이고 깔끔하게 마무리해줍니다.
마지막 요소는 다음 분쇄 원두량을 자동 조절하여 최적의 분량을 찾아가는 정밀 측정 기능입니다. 바리스타 익스프레스 임프레스는 마지막 dosing과 tamping에서 사용된 설정을 기억해 다음 커피를 추출할 때 이를 자동 적용합니다. 이런 요소 덕분에 portafilter가 시스템 내에 유지되어 분쇄 커피가 머신 주변에 떨어지는 것을 줄일 수 있죠. 더 깔끔하고 더 간편하죠.
바리스타 익스프레스 임프레스에는 바리스타 익스프레스의 우수한 기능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정밀한 conical burr, thermocoil 가열 시스템, 추출 압력 게이지, 미세 거품 우유 texturing을 위한 스팀봉이 탑재되어 집에서도 손쉽게 스페셜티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임프레스 퍽 시스템은 수동 방식의 어려움은 덜어주고 즐거움은 지켜주는 색다른 경험을 선사합니다.
더 깔끔하고 더 정확하게 집에서도 바리스타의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모두가 이 머신을 사랑하는 이유입니다.